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창이 공항에 왔고요. 지금 도하로 날려가, 날아가려고 해요. 진짜 공항에 와야 되는 마지막 순간까지 짐 싸가지고 <laughs> 진짜 허겁지겁 제일, 제일 마지막으로 제가 체크인한 것 같아요. 저 같으신 분 있나요, 혹시? 저번에 이 주 동안 몽골 갈 때도 똑같이 마지막 순간까지 짐 싸고 <laughs> 페루 <laughs> 삼 주 여행 가는데 그때도 마지막 순간에 짐 싸고 이게 피인가요? 아무튼 저는 이제 도하에 가서 일 박을 하고 그 다음에는 그리스 미코노스로 넘어갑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도하에 도착했습니다. 원래 최종 목적지는 그 미코노스거든요. 그런데 도하에서 바로 그 그리스 미코노스로 가는 비행편이 있어서 또 제가 도하에 한 번도 안 와봤고 그래서 도하도 구경할 겸 여기서 이제 일 박을 하고 그 다음에 미코노스로 넘어가요. 지금 짐 찾으러 가고 있어요. 이제 짐 찾고 친구 만나러 가고 있어요. 아, 찾았다. <laughs> 장민! 카타르 도착했어요. 보이시나요? 이 뜨거운 강렬한 햇살.
음, 몇 시에요, 지금?
그리고 우리 민경이. 햇살 받은 민경이.
여섯 시.
어, 화장 안 했는데 왜 이렇게 예뻐? 살 뺀 티가 팍팍 나네 아주.
거짓말, 거짓말하네.
미코노스 간다고 몇 킬로 뺐다고?
오 킬로그램.
오 킬로 뺐어?
어, 어.
진짜? 한 달 만에? 대박이다.
나 육십육 킬로그램였잖아.
야, 뭐, 그 숫자로 말하지 마. <laughs> 숫자로 말하지 마. 우리 민경이 여리여리한 몸매 내일 공개하겠습니다.
빼야 돼.
<laughs>
내일.
우리 내일 미코노스 가거든요. 와, 도하 약간 중동의 싱가포르 느낌?
응.
약간 더 사막사막하고 깨끗하고 차 많이 없고 좋다.
너무 고급이다, 근데. 너무 넓어.
도하 처음 오잖아, 그지?
어. 너, 너는?
아랍 국가 처음 오는 거잖아, 맞지?
응.
나는 두바이는 가보고 도하는 처음이야, 나도.
어. 어.
응. 같이 찍을까? 안녕, 우리 민민이에요. 저는 Minju, 얘는 자기소개해.
엠.
아, 민, 민경 아까 전에 네 이름 열 번 말했거든, 벌써?
민경, 비밀, 비밀로 하려고 했는데.
쟤는 민, 민.
야, 여기 북한처럼 약간 사람들 좀 되게 없다.
응. 그러네. 근데 지금 <laughs> 아, 아침 여섯 시야. <laughs>
<laughs> 늦었어. 야, 그 빨리 해. 이미 했어야지.
아니야. 지금 사람 없는 이유가 아침 여섯 시예요. <laughs> 그래서 지금 약간 낮 두 시 같이 보이긴 하는데 아침이에요, 아침.
아, 어. 음, 북한 같은 게 아니라.
우리가 다섯 시 반에 landing을 했거든.
음,
나중에 북한 느낌이 없어지는지 한번 보자.
음. 맞아.
어.
사람들이 많겠지. 지금은 일하는 사람밖에. 하, 놀러 나올 시간 아니잖아.
아니, 토요일이기도 해, 또.
아, 그래.
어, 쉬는 날이고.
어, 누가 아, 여섯 시에 나오겠어.
북한 같아. <laughs> 북한 사람들 early bird 아니야?
아, 북한 안 가봤어요.
어, 그러니까, 어, 되게 일찍 일어나실 것 같은데, 북한?
북한 안 가봤어.
아, 우리 못 가지.
북한지.
<laughs> 사람이 진짜, 어, 진짜 하나도 없고, 그런데, 새벽 여섯 시입니다.
사람이 하나 없어. 아무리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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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이십이 분인데 코리아는 사람 많을 텐데.
<laughs> 보여줘. 여섯 시 이십이 분. 어, 없을만 해. 어. 그래서 저희는 오늘 파크하얏트 호텔에서 묵을 거예요.
음.
호텔을 좀 이따가 보내, 보여드릴게요.
아,
호텔 도착해서 로비로 가고 있습니다. 어, which floor is the lobby?
아니 포, 아, 아, thank you. 이게 뭐야? 어, 잠깐만.
우리 그 짐. Welcome to Doha, Miss 민경이라고 적혀있었지 않았어?
내 이름은 모르겠지.
<laughs> 아니, 미스 조?
음.
이제 체크인 할게요.
<laughs> 잠깐만.
How do you say steak in Spanish?
Asado.
Asado. 파크하얏트 호텔이랑 콜라보레이션 하는데 저희한테 호텔에서 제일 좋은 방을 주셨어요.
음.
여러분. 같이 봅시다.
와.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와, 진짜 넓다.
음.
와, 뷰 봐.
와, 우와.
이 city가 다 보여요, 여기서.
와.
깔끔하다. 북한같이 사람 <laughs> 하나도 없고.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없어요.
북한같이 사람이 하나도 없고. 와, 진짜 깔끔해요. 와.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이 없어.
자, 호텔 방 view는 이렇습니다.
어.
여긴 거실이고요. 이제 bedroom은 separated bedroom이 이렇게.
뭐야, 화장실도 있겠다.
짜라란.
예뻐.
와, 너무 예쁜데?
와, 창이.
그리고 오, 화장실이 방만한 화장실.
와.
방만한 화장실이 이렇게.
와.
진짜 화장실이 더 큰데 방보다?
그러니까 어떡해? 뭐, 뭐 해야 돼?
<laughs> 와, 되게 화장실에 generous 하시다.
음. 와.
어때?
어? 어?
예상했어? 이렇게 좋은 방 받을 줄?
아니, 어안이 지금 벙벙한.
아.
놀라운 경험에 도하에 오니까.
어, 와, 역시 카타르 스케일이 너무 그, 그 직원분들도 너무 친절하시고 방 컨디션도 너무 좋은데요?
맞아. 네.
어, 진짜 좋고 되게 신축 건물 같아요.
음.
진짜 깔끔하고 너무 좋아요.
음.
오케이, 이제 저희는 배가 너무 고파서 아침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어.
Let's go! 우리 민경이 <laughs> 어?
아.
밤 비행기, 야간 비행기인데 조식 두 번 먹어가지고 <laughs> 지금 참외 스쿼트를 하고 있습니다. 조식이 일곱 시부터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곱 시까지 한 삼 분 동안 무슨 스쿼트?
어. 불가리안 스커트.
Bulgarian 스쿼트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니, 여행 오는데 왜 기내식을 먹냐고. 이제 저희는 조식 먹으러 가고 있어요. 이제 일곱 시라 가지고 조식 문이거든요.
응.
<laughs>
귀여워.
Dates가 군데군데 계속 있어요.
이게, 아, 아, 우리가 먹어도 되나요?
Dates가. Dates랑 tea? 음. 응.
와, 먹고 싶다.
아니, 저거 한 개에 십 불이래. 아까 전에 그 말했 뭘 아야.
아.
이제 아침을 먹으러 왔어요. 와, 와, 연어 봐. 맛있겠다.
어, 응.
딤섬도 있고요. 토스트, 건강식. 와, 페이스트리가 진짜 잘 돼 있다.
야, 되게 예쁘게, 예쁘게 놨다.
어. 그리고 우리가 오늘 두 번째 손님이라서 어, 아주 아직 깨끗해요.
야, 사진 찍고 싶다, 이거. 어, 프레쉬해. 응.
이제 샐러드류. 와, 진짜 많다.
어, 샐러드.
샐러드 먹어야지, 우리. 어, 우리 민경이가 좋아하는 비트루트 hummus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o! 자, 이제 음식을 떠서 왔어요. 제가 좋아하는 건강식류가 엄청 많아서 chia seed 푸딩까지 있고. 니를 만난 거는 여러분 <laughs> 저 또 울어요. <laughs>
아침부터.
아, 진짜 민경이랑 얘기하면서 막 나온 건데 진짜 스쳐가는 인연이든 계속 이어지는 인연이든 그 인연 하나하나는 다 너무 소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싱가포르 항공 같이 다니면서 민경이 첫 비행 때 그때 만났거든요. 근데 그때 만난 인연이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고, 근데 그때 안 만났으면은 지금 이 순간도 우리가 같이 필리핀 갔거나 뉴욕에서 같이 놀았다거나 이런 순간도 우리가 같이 민경이 집에서 짜지키를 같이 만들어 먹는 이런 소중한 소소한 순간이 다 없을 거잖아요.
말을 못해. 네.
그래서 아 진짜 이렇게 어 진짜 우리를 이렇게 이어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옆에 있는 사람한테 잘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잘할게요. 사람은 하나가 아니고 계속 바뀌는 거니까 나 자체도 조금 뭐 안 좋은 쪽으로도 바뀔 수 있지만 그 순간에 내가 또 힘이 생겨서 걔를 도와줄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또
성장하잖아. 어. 이게 바뀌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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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맞아. 그래서 사람을 만날 때 그 사람 성격 자체보다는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게, 어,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둘 다 그로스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다.
음,
이러면은 지금은 아무리 하자가 있고 성격적으로도 막 별로고 뭐 흠이 많은 사람이라도 그렇게 성장하려는 원동력을 계속 가지고 있으면은 둘이 같이 발전하니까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 그 방향성이 중요한 거지 내가 지금 어느 위치에 있느냐는 별로 중요한 것 같지 않아요.
음, 음, 맞아.
솔직히 다들 살기 바쁘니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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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엄청 많잖아.
음, 음,
자기 말이 다 맞고 항상 내 위주로 가야 되고.
맞아.
근데 이렇게 다른 사람을 리스펙하는 그 레벨이 같은 거? 이것도 정말 중요한 것 같고.
음, 맞아.
음,
그리고 뭔가 살아가면서 내가 욕하고 싶은 사람도 많지만 그냥 계속 이해해 보려고 하고 그 사람이 그런 가치가 갖게 된 것도 이해하고 그리고 그게 있어야지 또 반대도 있고 한 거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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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팟캐스트 들으면서 한 건데 이분이 되게 나이가 많으신 분이란 말이야.
음,
근데 코어 말은 이거야.
음,
인생을 살아갈 때 자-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이다. 근데 사랑은 초이스다.
음, 음, 음,
선택하는 거야. 내가 이 사람을 선택했기 때문에 나는 이 사람이랑 평생을 함께 하는 거고, 이 사람이 뭐 하자가 있다.
음, 음,
이 사람을 내가 그래도 이해를 하니까, 아, 그 하자가 어디서부터 온지 아니까 그 사람을 싫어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을 더 이해하게 되고 더 사랑하게 되는 거.
음,
어. 근데 진짜 인생에서 중요한 거는 솔직히 혼자 사는 인생이 아니니까 다른 사람이랑의 그, 그 관계가 되게 중요하잖아?
음, 음,
근데 그 관계의 깊이가 어느 정도인지 그거는 다 이해와 understanding과 그 뭐냐 연민?
음,
그 사람이 어떻게 느끼는지 나도 느끼는 거?
음, 음.
뭐라고 하냐 그거?
공감.
어, 공감. <laughs> 공감에서 오는 거거든.
공감. Empathy? 응.
어, empathy. 언니 한국말 잘한다. 사랑해 친구야. 사랑해 민경아.
사랑해. 음.
사랑해. <laughs> 세컨 착장. 이거는 호주 브랜드고요. 센시아라는 브랜드예요.
응.
그리고 두건도 한번 쳐봤어요.
맛있어요.
르스카프라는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너무 배가 고파서 지금 요거트를 먹으러 가요.
응.
아까 전에 dates를 너무 많이 먹어서 단 거는 먹기 싫고, 그래서 dates 말린 대추요.
응. 데이트가 뭐예요? 네.
중동 버전 대추예요. 근데 더 크고 약간 설탕에 절여가지고 엄청 맛있어요.
네. 응. 대추 야자.
그리고 제가 일주일 전에 연을 끊어버린 우리 구글 오피스가 여기 있네요. 구글 클라우드 오피스가 여기 있습니다.
건너갈 거예요, 말 거예요?
어, 가자.
네, 이상한데?
되게 사우나에 있는 느낌이야.
어, 사우나, 어.
건식 사우나에 있는 느낌이에요.
아, 맞아. 아, 습하지 않아서.
그지? 어, 습하지 않아.
그래도, 그래도 저쪽으로 가면 안 돼요?
어, 저쪽으로 가자. 싱가포르는 항상 삼십 도 유지인데 습하니까 습식 사우나거든요?
어, 신기해.
여기는 건식 사우나.
어,
근데 여기 사람 조금 있으면은 더 lively하고 더 좋을 것 같아.
어, 음. 좀 약간 무섭단 말이야, 사람 없어.
어. 어, 좋다.
어.
도착했습니다. 요거트집 세컨컵이라는 곳이고요.
것 같아요.
와.
친구가 추천해줬어요.
어, 카타르 살던 현지인 친구가, 현지인 <laughs> 친구가 아니, 현지, 어, 현지에 살던 한국인 친구가 해준 거예요.
아니, 아니, 현지에 살던 한국인 친구가.
했는데 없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너무 맛있어가지고.
<laughs> 오자마자
음.
찍었어야 됐는데 까먹어가지고 있었는데 없습니다.
응. 너무 맛있어요.
아, 더운데 차가운 거 먹으니까 너무 좋다.
응. 응.
뭐라고? 이거 세계, 세계 최고 프로였다고?
네.
어.
제가 먹은 것 중에 가장, <laughs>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laughs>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요거트는 어디 있다? 도하에 있다.
좋아했다.
<laughs> 도하 어디? 세컨 컵.
음.
제로네이트 했는데 원래 그 라미네이트라고 하죠. 그거는 이제 이빨 다 갈아서 넣는 거잖아요. 여기는 그냥 표면만 살짝 정리하고 그 위에다가 붙이는 식으로 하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게 한 십 년 동안 가고 이제 기존 치아에 손상이 많이 없으니까 어, 관리도 쉽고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아주 자연스러워요.
음.
어때요?
<laughs>
예쁜가요? 제로네이트 우리 서지한 원장님 감사드립니다. Say my name again.
Manju.
만주.
민주.
My name is my name is Minju.
Uh, Minju. U M.
M I.
M I N J U.
Wait,
Yeah,
응.
my eyes no come.
M I N J U.
Yeah, yeah, yeah.
Yeah, Minju.
But yeah.
<laughs> Not Manju.
<laughs>
<laughs> That used to be my nickname when I was like ten.
So,
아, 만주라고 말래.
Her name is 만경.
만, 만주만경.
만경. Minju 만경.
No, 만, 만주만경.
Minju, yeah, no coming fast. Manju fast coming.
아, 예.
Yeah, Manju is more friendly, more catchy. 웃겨.
응, 응.
만경.
아, 가로등이 저렇게 꾸며져 있다.
어. 우와, 예쁘다.
밤에, 밤에 보면 예뻐.
Yeah.
So beautiful.
와우. 도착했습니다. 이 건물들이 너무 예뻐요. 다들 파스텔 톤이에요. 그리고 이 앞에는 바다도 있고, 지금은 사십 도. 와우. 아, 저렇게 막 그래피티도 있고 그래. 여기 샵도 다 닫은 것 같은데?
다른 것 같아.
응. 아, 아니네. 사람이 없어서 그렇게 보이나 보다. 아, 여러분 너무 더워서 지금 십 분 걸었는데 못 걷겠어서 그냥 딴 데 가고 있어요.
응. 아,
이제 건물 안으로 들어가려고요. 응. 안 되겠다 진짜. 건물 안에 들어가야지.
어, 맞아.
왜 쇼핑몰이 많은지 우린 알지, 이미 싱가포르에 살았기 때문에.
맞아요. 아, 알긴 아는데 조금 다른 힘듦이네요.
어, 어, 진짜.
어.
하지만 여전히 큐트하다는 거.
영화 기억이 안 나.
그 짐 캐리 나온 거? 다 꾸며진 거?
어, 어, 아는?
약간 그렇네.
어, 어.
약간 페이크 같잖아 다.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름이 뭐였지?
아, 뭐지?
이름이 뭐더라?
아, 기억이 안 나냐? 안 나냐? 짐 캐리.
여러분, 그 짐 캐리 나오는 영화인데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다 각본이 났던 어, 그 영화 있잖아요.
어, 아, 작품이었던 거. 음.
이름 뭐지?
거기도 약간 파스텔 톤으로 이렇게 꾸며져 있었던 것 같고.
어. 근데 다 가짜예요.
그리고 사람이 되게 제한적으로 있어. 사람이 되게 조금이라서 충분히 배우로 할 수 있을 정도의.
어. 사람이 없어. 어. 그리고 저 창문에 붙어있는 그림도 다 가짜.
어, 어, 그니까.
어.
그래서
너무 더워서 한 십오 분 걷다가 이제 몰로 가려고요. 응. 건물 안이 최고인 것 같아요, 역시. 야외 활동은 이제 그리스 가서 하는
북한 같은 게 아니라 그냥 사람 없어졌어, 또. 어떡하지?
또 없었어? 그래도 차도 많아지고, 어, 사람들도 몇몇 보이거든.
방금, 네,
막 밖에서 커피 마시는 분들도 있고 걸어다니고.
맞아요.
북한 같은 게 아니라 더워서 살기 위해서 집에서 안 나오는 거였다.
어, 더워서 안 나온 거였어.
<laughs> 어, 어, 주된 활동은 밤에 하는 걸로.
어, 다 날씨 때문이었어. 어, 우리는 착각을 해가지고 나가서 어,
그치. 우리는 낮에 활동하니까. 근데 내가 타도 사십 도면은 진짜 안 나오지.
음, 근데 음, 그리고 저는 그런 말 안 듣고 나가서 놀았죠?
어제는 오십 도였대요, 택시 아저씨가. 어, 그래서 <laughs> 입술이 탄 것 같아.
당했죠?
아, 제가 원래 입술이 잘 타거든요.
아침에는 어, 아니야?
근데 살짝 탄 것 같아요. 잠을 조금밖에 안 자서 그런지 목이 나갔네요.
응, 응, 네.
그치. 살짝 걸걸해. 니는?
나도 목이 진짜 건조하고 여기 날씨 자체가 건조해가지고
응.
힘들어요, 목이. 음.
음, 저는 이제 그 호텔 돌아가서 옷을 갈아입고 호텔 그 루프탑에 있는 소라라는 Japanese 레스토랑에 가서 밥을 간단하게 먹고 저희는 내일 일곱 시 반 비행기거든요, 아침. 미코노스로 가는 비행기를 타야 돼서 한 네 시 반 정도에 일어나야 돼요.
음.
어, 그래서 아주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겠습니다.
음. 음.
Okay, let's go.
우리가 이제 저 바다에 뛰어드는 거야?
와, 어, 머리가 왜
야, 바다 봐.
여기 어디야?
난리 났다.
귀여워.
귀여워.
어메이징. 너무 예쁘게.
우리 어디 안
어, 내 폰 막지 마.
야, 입니다.
아.
이런 view를 보면서.